미국식 핫도그의 진수 코스트코 핫도그. 재래시장에서 먹던 맛 그대로 명랑 핫도그. 여러분은 어떤 핫도그를 좋아하세요? 남녀노소 쉽게 즐길 수 있는 간편식인 핫도그는 우리나라에서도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죠? 빵 사이에 소시지를 넣고 그 위에 각종 토핑과 양념을 올려 먹는 핫도그는 패스트푸드의 최강자입니다. 미국에서 넘어온 핫도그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모습이 조금 변형되었는데요. 스틱을 꽂은 소시지에 반죽을 입혀 튀겨내는 방식으로 표면에 설탕이나 케첩을 뿌려먹는 형태죠. 실제로 핫도그의 본고장은 미국입니다. 핫도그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면 좀 웃기면서도 허무한데요. 천구백일 년 뉴욕의 한 폴로 경기장에서 장사꾼들이 소시지를 끼운 빵을 팔며 호객 행위를 하던 장사꾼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따끈따끈한 소시지요. 따끈한 닥스훈트 소시지 사세요. 라고요. 소시지 끝에 칼집을 낸 모양이 닥스훈트를 닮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이걸 본 뉴욕 저널의 만화가 테드 돌건이 이 풍경을 신문에 게재했는데 닥스훈트라는 개 이름이 생각나지 않았던 그는 그림 설명에 핫도그라고 적습니다. 그 후로 미국에서 빵 사이에 소시지를 끼운 음식은 핫도그로 불리게 된 거죠. 한국의 핫도그는 사실 콘도그에서 유래됐습니다. 콘도그는 미국에 정착한 독일계 소시지 생산업자들이 소시지에 옥수수 가루 반죽을 입혀 튀김으로 만든 음식인데요. 훗날 막대를 끼워 지금의 콘도그의 모습을 갖추게 됐죠. 미국 스타일의 콘도그는 보통 표면이 매끈해서 폭신한 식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핫도그는 표면에 빵가루를 뿌리기 때문에 바삭한 식감이 있죠. 어쨌든 미국에서는 전국 핫도그 맛집 랭킹이 있을 정도로 핫도그에 대한 사랑이 엄청난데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이색 핫도그에 전 국민이 열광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힙합계에서 빠질 수 없는 뮤지션, 젊은 여성 래퍼 중 한 명인 카디비는 한국 음식 먹방으로 유명한데요. 딱 봐도 매워 보이는 떡볶이를 흡입하는 영상과 외국인들은 먹기 힘들어하는 닭발까지 섭렵한 그녀는 한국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죠. 그랬던 카디비가 이번에는 로스앤젤레스에 떴습니다. 바로 한국식 핫도그 명랑 핫도그를 먹기 위해서였죠. 그러나 그녀뿐만이 아닙니다. 뉴욕의 심장 맨하탄 타임스퀘어 근처의 한 핫도그 가게에는 점심시간마다 입맛 까다로운 뉴요커들이 길게 줄을 선다고 합니다. 그곳은 바로 한국식 핫도그를 파는 곳입니다. 미국의 맛집 리뷰 매체 이터는 스노우빌리지의 한국식 핫도그는 반죽에 고구마와 치즈 등을 곁들여 미국식 핫도그와는 완전히 다른 맛을 선보였다라고 평가했는데요. 이 매체는 뉴욕의 다른 한국식 핫도그 가게 리뷰를 하며 작게 썬 감자 조각을 표면에 붙인 것은 획기적인 아이디어라고 칭찬하죠. 또한 색깔이 까만 오징어 먹물 핫도그도 이색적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핫도그 열풍은 뉴욕뿐만이 아닙니다. 소매업소 리뷰 사이트로 유명한 옐프에서 핫도그 가게를 살펴보면 익숙한 이름이 보입니다. 바로 명랑 핫도그입니다. 명랑 핫도그가 로스앤젤레스에서 오픈하자마자 미국인들은 핫도그를 먹기 위해서 한 시간씩 줄을 섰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자 급기야 일 인당 다섯 개까지만 제공한다는 주문 제한까지 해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이 이곳의 가격표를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핫도그 하나에 일 점 구구 달러, 즉 이천삼백 원부터 시작하는 명랑 핫도그의 가격은 로스앤젤레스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저렴한 가격이라는 거죠. 비슷한 콘도그 브랜드를 살펴보면 보통 삼 점 이구 달러부터 시작하는데요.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어른은 핫도그 두 개쯤 먹어야 배가 찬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 명랑 핫도그는 크기도 크고 재료도 다채롭고 창의적입니다. 분명히 고급 핫도그인데도 일반 핫도그보다 저렴해서 미국인들은 안타까움까지 내비칠 정도라는데요. 현재 명랑 핫도그는 엘에이뿐만 아니라 애틀랜타, 중국, 호주 등 해외 시장에 진출한 상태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 있는 명랑 핫도그는 옐프 평점 오 점 만점 중 사 점 오 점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고요. 또 다른 한국식 핫도그 프랜차이즈 청춘 핫도그는 엘에이뿐만 아니라 샌디에이고, 세리토스, 어바인, 가든그로브에 지점을 열었죠. 핫도그 본고장 미국에서 한국 핫도그 전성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옐프와 유튜브에는 한국식 핫도그 리뷰가 넘쳐납니다. 미국인들은 한국식 핫도그는 다양한 메뉴와 여러 가지 토핑 덕분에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치즈와 설탕이 어울릴 거란 걸 상상하지 못했다며 한국인들은 여러 가지 뒤섞어 새로운 맛을 내는 재주가 탁월한 것 같다고 덧붙이죠. 한국식 치킨과 핫도그가 최고라는 댓글도 보입니다. 이들이 한국 핫도그에 도전하게 된 건 한국 드라마나 영화, 유튜버들의 핫도그 먹방이 흥미를 끌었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티비엔의 현지에서 먹힐까의 미국 편을 보면 우리 핫도그가 미국인들의 입맛에 얼마나 맞아떨어지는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놀이동산에서 진행된 이 방송의 주 메뉴를 양념치킨, 짜장면, 그리고 핫도그로 정하고 현지인들에게 팔았는데요. 핫도그를 한입 베어문 미국인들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하나 더 사달라고 조르기까지 하죠. 미국인들에게 가장 인기인 메뉴는 단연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간 모짜렐라 핫도그인데요. 치즈가 쭉쭉 늘어나는 게 먹음직스러운데요. 인기 요인으로 그들이 기존에 경험하지 못한 맛의 조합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미국 시장에서조차 치즈가 들어간 핫도그를 한국 핫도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치즈 핫도그의 치즈가 늘어나는 모습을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있는 젊은 미국인들 덕분에 치즈 핫도그의 인기는 더욱 치솟고 있습니다. 이제야 한국식 핫도그의 참맛을 알기 시작한 미국인들! 손이 큰 그들답게 보이는 대로 쓸어담아 마트의 냉동 핫도그도 동나기 시작합니다.
현재 핫도그 수출을 진행하고 있는 한국 기업은 크게 두 곳인데요. 풀무원과 씨제이 제일제당이죠. 풀무원은 이천십구 년 여름 모짜렐라 핫도그를 일본에 수출하며 처음으로 해외 수출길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 수출도 시작했죠. 작년 한 해 동안 풀무원은 총 천만 개의 핫도그를 수출했는데요. 올해는 동남아 시장까지 개척해 천오백만 개 수출을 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풀무원 모짜렐라 핫도그는 한 봉지에 육 점 구구 달러, 한화로는 핫도그 한 개에 천오백 원 정도인 셈입니다. 한편 시장 규모가 작아 대규모 시설 투자가 어려운 식품은 오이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핫도그의 경우 대기업에서 직접 생산하기에는 시장이 작은 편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풀무원과 씨제이 제일제당도 우양이라는 중견기업의 핫도그 생산을 맡기고 있는데요. 해외 수출 증가는 결국 이런 중견기업들의 성장과도 연결됩니다. 쫀득한 핫도그의 맛의 비결은 바로 이 기업의 반죽 공정 베테랑들 덕분이라고 합니다. 핫도그 반죽 공정은 자동화가 쉽지 않아 결국 사람의 숙련도에 따라 핫도그빵 맛이 좌우되는데, 이런 반죽 공정을 십 년 넘게 해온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맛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우양의 연간 생산량은 사백에서 오백억 원 규모로 씨제이의 쫄깃한 고메 핫도그와 풀무원의 모짜렐라 핫도그와 같은 제품이 바로 우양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핫도그 국내 시장은 에어프라이어 보급 확대와 비대면 소비 트렌드로 인해 천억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등에서 이미 불티나게 팔리고 있기에 해외 시장의 눈부신 성장도 당연시되고요. 핫도그 본고장인 미국마저 접수해버린 한국 핫도그의 맛. 앞으로도 미국에서 어떤 뉴스가 우리 눈과 귀를 즐겁게 할지 기대되는 요즘입니다.